엔하이픈 데뷔 삼 년 만에 전 세계를 매료시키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엔하이픈, 엔하이픈 이 데뷔 삼 주년을 맞았다. 이들은 데뷔와 동시에 케이팝 팬들이 주목을 받았고 삼 년 동안 꾸준한 성장을 거듭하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다. 특별함이 있는 앨범으로 글로벌 팬덤 확보. 엔하이픈의 앨범은 특별함이 있다. 이들은 자신들이 직접 겪은 감정을 바탕으로 고유한 앨범 서사를 만들었고 여기에 콜라보레이션 스토리 아이피 Dark Moon, Dark Moon, 다위 재단의 요소까지 더해져 즐길 거리가 많은 앨범으로 넥스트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길을 제시했다. 엔하이픈의 데뷔 앨범 Border 콜론 Day One, Border 콜론 Day One, 은 소년들이 새로운 세계에 도전하며 느끼는 두려움과 설렘을 담은 앨범이다. 이 앨범은 이십팔만 장의 초동 판매량을 기록하며 사 세대 케이팝 그룹 데뷔 앨범 중 가장 높은 초동 기록을 세웠다. 이후 엔하이픈은 Border 콜론 Carnival, Border 콜론 Carnival, Dimension 콜론 Dilemma, Dimension 콜론 Dilemma, Manifesto 콜론 Day 일, Manifesto 콜론 Day 일, Dark Blood, Dark Blood, Orange Blood, Orange Blood 등 다양한 콘셉트의 앨범을 발표하며 자신들만의 음악적 세계관을 구축해 나갔다. 특히 올해 발표한 Dark Blood와 Orange Blood는 발매 당일에만 각각 백십만 장, 백삼십팔만 장 팔리면서 엔하이픈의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다. 첫 돔 공연장 입성 일본 돔 투어, 월드 투어로 작성한 최초 기록. 엔하이픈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첫 월드투어 Manifesto, Manifesto로 교세라돔 오사카에서 단독 공연을 펼쳤다. 이 공연으로 엔하이픈은 사 세대 케이팝 그룹 중 데뷔 후 최단 기간에 돔 공연장 입성이라는 이정표를 세웠다. 이어 엔하이픈은 두 번째 월드투어 Fate, Fate로 공연장 규모를 더 키워 높아진 글로벌 위상을 입증했다. 이들은 지난 구월 역대 케이팝 보이 그룹 중 데뷔 후 최단 기간에 일본 돔 투어를 개최했고 시월 미국 공연에서는 데뷔 후 처음으로 스타디움 공연장 로스앤젤레스 디그니티 헬스 스포츠 파크에 섰다. 엔하이픈의 두 번째 월드투어 Fate, Fate는 총 열여섯 개 도시에서 이십 회 공연을 진행하며 육십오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 이는 사 세대 케이팝 그룹이 월드투어 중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한 기록이다. 점프 채공 시간까지 맞춘 그룹, 무결점 칼군무 등 퍼포먼스 특화 그룹 엔하이픈의 강점 중 하나로 꼽히는 것이 바로 퍼포먼스다. 엔하이픈은 데뷔 초부터 점프 채공 시간까지 맞춘 그룹으로 이목을 끌었고 무결점 칼군무라는 수식어를 만들며 퍼포먼스에 특화된 그룹으로 자리 잡았다. 데뷔곡 Given Taken, Given Taken으로 야심찬 포부를 담은 퍼포먼스를 선보인 엔하이픈은 Drunk Dazed, Drunk Dazed, Future Perfect, Future Perfect, Pass the Mic 등으로 파워풀하면서도 섬세한 춤선을 보이며 큰 호응을 얻었다.